그저 드린 거예요, 오늘. 자, 이것도 다 이만 오천.
어, 이만 오, 이만 오천 원이요?
어.
보리수?
이거 막 두 개씩 사버려서 얼마나 좋아. 자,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아니세요? 자, 두 개 오만 어디세요? 아, 두 개 오만 원에. 예, 예, 두 개 오만 원.
다 그죠?
자, 두 개 오만. 자, 막내야, 두 개 오만. 어, 두 개 오만. 자, 이제 이게 하나 남았어요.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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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어? 어떤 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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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러면 더 좋은디?
다 주고만 다 골라가자니요. 자, 이것도 두 개, 이것도 오만, 이만 오천. 자, 이것도 이만 오천.
두 개 다시 오만 원.
이만, 이만 오천 하겠어요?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원에. 자, 우리 아직 이만 오천 원에.
성류. 성류, 꽃이 다 왔어.
아, 누구 석류? 아, 석류. 자, 석류 두 점 한꺼번에 할게요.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석류는 비싸요. 미인은 석류를 좋아해. 자, 두 점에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삼만 오천, 삼만 원 드렸는데 오천 못 받았어.
자, 일단 사만 원을 쳐볼게요, 사만.
오천 남겨줘야 돼.
자, 사만, 사만, 여러분 오만. 자, 사만, 사만, 여러분 오만. 오만, 오, 오만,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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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만. 자, 오만 원에. 형 잘 샀네, 오만 원에. 이제 없는가?
오만 원. 예, 오만 원.
석류 없어?
삼만 원 가지고 오천 원 주셨지.
이제 없어? 왔다, 왔다. 자, 소나무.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에 십만.
이거 얼마나 그죠?
자, 십만 갈게요. 자, 십, 십오.
뭔디?
자, 십오만.
누가? 아니, 저, 저, 아니, 저, 저, 석류.
자, 십오. 자, 자, 십오. 자, 천천히 자, 십, 십이. 십이, 십사. 십사, 십육.
이거 만 오천 원.
자, 십육. 자, 십육, 십사. 어?
이십 나와.
자, 십, 어디, 십육 어디에요? 자, 십육, 십팔. 십팔. 그래, 십팔만 원에 하나 드려.
이십 나와주나?
형님, 혼자 지금, 혼자 다 들었어, 혼자 다. 혼자 다 들었어, 지금. 손을.
내가 진짜 싸게 산 거예요.
어, 그래. 그냥 드려.
사과.
어, 사과. 자, 사과 삼만. 자, 삼. 자, 사과 삼만. 자, 삼. 자, 삼. 오늘 그 나무들 다 죽어본다니까. 이거 사야 돼, 사과. 가을에 사과 삼만. 형 삼만.
탁구공만 한 거야. 안 돼.
삼만 어디?
어?
이거
안 된다.
이거
오만 원?
치아 오만 나와.
안 돼? 오만 원씩 팔아야 돼? 네, 일단 삼만, 사만. 됐어. 자, 기본적으로 오만 원, 육만 원씩 무조건 다 팔았어요, 우리가 솔직히. 자, 일단, 오늘은 날씨가 뜨겁게 일단 사만. 형 사만 해도 돼. 다 오만 원씩, 육만 원씩 팔았어.
이거 다 오만 원, 육만 원씩.
자, 안 계시면 사만. 자, 일단 오만. 오만. 자, 안 계시면 사만 안 나도 될까? 자, 사만 원 하나 드리고.
여기까지 가져가.
어떤 거? 자,
그럼 더 좋네.
이거는 더 좋아. 자, 일단 이거 사만. 사만 원 바로 갈까요? 자, 사만 원에.
어디? 어디?
그, 그, 여기다 놓고 해보세요, 형님. 어떤 거?
십만 원 주라니.
아, 죽겠네.
없어요.
자, 소사 갑니다, 소사. 자, 소사. 자, 십만 갑니다, 십만. 자, 소사 십.
말만 하면 막 줘보라.
오늘 진짜로, 오늘 말만 잘하면 드린대요. 일단 나는 몰라. 그러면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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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칠만. 자, 칠만. 자, 칠만, 구만. 자, 구만. 십만 원 밑으로 사면 여러분들 오늘 완전히 장땡이에요, 장땡. 오늘. 알지? 장땡. 장땡 위에 삼팔 광땡. 자, 일단 칠만. 아직 칠땡이네. 자, 칠만, 구만.
마이크 안 나와.
자, 구만 갑니다, 구만. 자, 구만. 자, 구만. 아, 계좌이체 돼요. 자, 일단. 자, 칠만, 구만. 자, 모르겠네. 일단 팔만 원만 잡을게, 팔만. 자, 팔만, 구만. 자, 구만. 그냥 팔만밖에 안 나온다.
어, 저거는 막, 막, 어, 저.
자, 진짜로? 오메, 오메. 미쳐버렸던 거야. 아, 빨리 줘버려. 미칠 때 막 드려봐야 돼요.
미쳤다고 하지 말고.
아, 이렇게 막.
아, 내가 오늘 허리 아프게 지쳐버려, 지쳐버려, 아까.
오늘 날씨가 좋은 게, 어. 아, 오늘 지척으로 돼요. 땡벌이네, 땡벌. 자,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참 좋다. 자, 오만. 자, 소사 오만. 자, 오만, 십만. 자, 개인적으로 이게 참 좋아요. 자, 십만. 자, 십. 자, 천천히 가볼게요. 오만, 칠만. 자, 칠만, 구만. 오만, 칠만, 구만. 자, 구. 자, 이것도 팔만 한번 잡을게요. 팔만. 자, 팔. 나는 솔직히 이거 사겠네. 팔만. 자, 팔. 칠만밖에 안 나오네요.
줘버려.
진짜로?
와.
거기까지 다 줘버려.
어디에요? 칠만 원. 아, 잘 사셨다.
아니, 내가 그저 가져간 거예요. 십오만 원 이상 받아요.
아, 그래요?
아, 내가 지쳐버렸어.
아, 지쳐버렸어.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좋다. 자, 오만에 칠만. 그냥 칠만 나와서 칠만.
그래, 그래.
아, 칠만 원에. 자, 이거 잘 샀네.
입만 뛰면 줘.
어. 근데 어디서 주사고 왔는가?
어, 주워. 완전히 돌아갖고 주워.
연락 왔어. 왔다, 왔다. 나도 돌릴 때 있으면 좀 돌라고 싶네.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오만. 자, 소사는 무조건 사세요. 자, 오만.
소사는 이런 거 십오만 원 밑으로는 없어, 원래.
자, 오만. 형, 그런 거, 다 죽어온 거 사지 말어. 이런 건 안 좋아. 자, 일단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안 계시면 자, 이거 내리고. 아, 또 제일 좋은데 안 사네. 아, 이게 좋다. 오만. 자, 소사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안 계시면. 오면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우리 지금 여기까지 여기밖에 안 합니까?
그러니까 아까 너무 해부터 내가 지쳐갖고.
열두 시 오십 분.
열두 시 오십 분이요. 원미 오면 바깥에서 세 시간 했는데요.
이거는 뭐 화분에 들어있어요.
자, 이거는 화분에 들어있대요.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화분값을 일단 할게요, 오만. 자, 오만 한번 들어가봐.
오, 나왔어요.
자, 오만, 칠만. 자, 칠만.
응?
자, 칠만 원 여러 팔으신데 화분값도 안 돼. 자, 칠만. 자, 칠만. 자, 이것도 좀 내려보고. 자, 칠만, 구만. 자, 구만. 자, 구. 자, 구. 마지막 팔만 원 쳐볼게요, 팔만. 자, 팔만. 자, 팔만 원에. 자, 바로 낙찰.
그냥 주석 안 해, 진짜.
아, 자, 찔끔이도 나오네.
내가 많이, 많이 키지.
자, 이것도 오만. 오만, 오만, 두 분 칠만. 자, 칠. 자, 칠만. 자, 칠. 자, 선택하고 육만. 육만, 육만, 두 분 칠만. 자, 칠. 빨리 칠 해. 칠. 칠만 원에. 이거 하나 드리게. 하나씩 나눠드리게. 자, 칠만 원에.
저,
어. 아, 또 우리 오늘 막내 아주 돌아버렸지.
그래도 많이 빙글대지. 나는 더 돌아보라.
자, 이것도 한번 갈게요. 자, 이것도 오만 갑니다, 오만. 좋은데. 이거, 이렇게 좋아. 자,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소사 오만. 오만, 오만. 자, 계시면. 아니, 이런 것은 화분값으로 그냥 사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싼 놈 있는 거야,
자, 오만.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오.
이러다 나오지. 못 찾아.
자, 오만. 자, 오만, 오만 안 계시면 이것도 다. 이제 우리는 안에 들어가면, 우리 빈탕이야, 빈탕. <laughs> 자, 오만 출발하겠습니다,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안 계세요? 자, 오만 안 계시면 이것도.
소리야.
아따, 이거 나무 장사 골병 들고만 해.
요, 경매상 이렇게만 까딱까딱해. 나는 골병 들었네요.
자, 참말로. 이거 아무나 한 줄 알아? 어? 이것이 내가 이렇게 말하기 쉬운 것 같지? 갖고 와서 팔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는 뒤져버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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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안 계시면 이것도. 자, 오만, 십만. 자, 십만 가보게, 십. 자, 십. 자, 팔만 하면 사보게, 팔만. 자, 팔만. 자, 팔만. 자, 안 계시면 이것도 내리고.
웬만하면 얘는, 얘는, 이거는 나무 완전히 다 잡은.
아, 또 좋다. 자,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십만. 자, 십. 자, 십만 갈게, 십. 자, 십만. 자, 팔만 하면 사보게, 팔만. 자, 팔. 자, 팔. 자, 이것도 내리고.
삼, 사.
자, 삼만 출발합니다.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소사 삼만. 자, 삼. 이만부터 가볼까? 이만부터. 이만. 이만, 삼만. 자, 삼. 자, 삼. 삼만. 이만밖에 안 나오네.
그냥 오만 원도 못 받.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삼. 자, 삼. 삼만, 오만. 자, 오만. 좋다. 오만. 자, 오만. 자, 사만 오천, 사만. 자, 사만, 삼만.
삼만 오천 원.
자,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자, 삼만 오천 원에.
이 이름이 뭐예요?
소사.
얼마예요?
삼만 오천. 자, 이것도 삼만. 자, 삼. 자, 삼. 자, 삼만. 자, 오천이야.
삼만 오천 하나 남았어요.
야, 바깥에 너무 오래 보는데.
좋네.
자, 이거 오만 갈게요, 오만. 오만.
아니, 다시 해보세요.
자, 오만. 자, 오만 안 계시면, 자, 이거 내리고.
칠만 원,
야, 절반도 아니네.
이만 원, 사과 이만 원.
아, 지금부터 삼만 원에 무조건 드려버려.
자, 삼만.
항아리 칠.
삼만에 무조건 드리면 돼요. 자, 화분값이네, 화분값. 자, 삼. 자, 삼만. 자, 삼만 원에 바로 낙찰. 자, 이것도 누가 삼만. 자, 이것도 삼. 자, 삼만. 자, 삼만. 없으면 내리고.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오만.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사만, 사만, 사만. 자, 사만. 자, 사만, 삼만.
어?
삼만.
그러면 삼만이 넘어있다. 만 원만 더 줘.
그래, 만 원만 더 하랴. 사만. 자, 사만 없으면 내리고.
이놈은.
자, 이거 누가 삼만. 자, 삼. 자, 삼. 자, 삼. 없으면 내리고. 자, 이것도 삼만. 자, 삼. 자, 삼 없으면 내리고. 자, 만. 만. 자, 만 없으면 이거 내리고.
자, 이제 이놈까지만 하고 안 되면 이제 살, 살 사람 나, 나.
자, 만 갈게요, 만. 만, 이만.
아니, 전화 만나.
이만, 삼만. 삼만, 사만. 자, 화분값으로, 화분, 화분값으로. 자, 사만. 형, 사만. 어, 사만 원에. 자, 소나무. 자, 십만 갑니다, 십. 자, 십. 자, 십만. 자, 십만. 자, 십 없으면 자, 바로 내리고.
네, 다른 데로 가.
이제 다른 데로 가. 자, 이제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어휴.
엄마, 추워.
아까 사십 만인 어디 가서 볼까?
자, 철쭉 갈게요, 철쭉. 야, 좋네. 자, 철쭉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삼만 원만 보게요, 삼만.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거 사셔요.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그 하나만.
자, 삼만 당기시면 이건 안 되겠네.
조심해.
아, 네, 좋네. 자, 삼만 안 먹어보고 삼만. 자, 삼. 자, 삼. 자, 삼만. 자, 삼만 당기시면 이것도. 그래요. 아, 또 이쁘게 폈네. 자, 이만 출발합니다. 이만. 이만. 자, 이만. 이만. 자, 이만.
철주가 난 거예요?
음. 자, 소나무. 야, 소나무 전 나왔네. 자, 소나무 할게요. 자, 십만 출발합니다. 자, 이십만 갑니다. 이십만. 자, 이십만 먹으면 이십. 자, 이십만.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 당기시면, 자, 이건 안 되겠네. 자, 첫대. 좋아요. 자, 일단 이만 출발합니다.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자, 두 개 한꺼번에 할게요. 자, 두 점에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삼. 자, 삼. 자, 삼만. 자, 미싱. 자, 삼만 하면 할게요. 삼만. 자, 삼. 여기다 판자 하나 까면 기가 막혀요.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삼. 자, 신거. 자, 삼만. 자, 삼만. 삼만 남기시면. 오늘 큰일 났네. 우리 형님 뭐 팔고 가야 되는데. 뭐, 뭐 갖고 왔나 봐? 이거. 요, 요, 이거 네 개 사신다. 여러 가지.
의자를 뒤, 뒤를 눕혀놨어요.
자, 최고서. 자, 여러분 하나 할게요. 자, 일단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안 계세요? 자, 여러분 두 개 한꺼번에 할게요. 자, 십. 자, 십. 자, 십, 십오. 자, 십오 갑니다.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 자, 십오 당기시면 이건 안 되겠고. 자, 맷돌. 자, 삼만 갑니다. 삼만. 맷돌 좋아. 삼만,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천성이다. 오만.
사만. 사만, 육만. 자, 육. 자, 육. 자, 오만 한번 차면 오만. 자, 오만, 오만. 아, 딱 사만밖에 안 나오네. 형, 오만 나왔어, 오만. 오만. 형, 형수 오만. 형수. 형이 오만 나왔어. 오만 원에. 어, 잘 사셨네. 오만 원에. 야, 딱 좋다. 자, 열하나 할게요. 자, 십만 갑니다, 십만. 자, 십. 돌이요, 돌. 나무 아니요. 나무 아니, 돌이요. 자, 십만. 자, 십, 이십. 자, 이십까지 이십. 십오. 자, 십오, 이십. 이십만. 이십. 아, 나 좋잖아. 이십.
나이도 오래됐어.
자, 십오, 십칠. 십칠. 자, 천천히 가볼게요. 자, 적당한 가격 나오면 다 그냥 뺏어드릴게요. 십오, 십칠. 봐봐, 봐, 저기, 저기. 안 된다. 십오, 십칠. 자, 십칠. 십칠, 십구. 자, 십구만. 십구만. 형 십칠만. 안 돼요? 이거 형 이십이면 돼요? 이십오. 형 이십오 돼요. 아, 비싸? 응. 안 비싸? 어. 자, 여러분 파티가 할게요. 아, 다 좋네. 자, 일단 이십 출발한다, 이십. 이십만. 이십. 이십. 자, 이십 안 계시면 또 뭐 있어요? 없어? 어, 못을, 못을 못 팔면 어떡해요?
해야 된대. 아니 저기 앞에서 저기 하고 나는데 뭐 죽었어 저기.
좋습니다. 형 뭐 있어? 자, 다듬이.
삼 미터만 왔다 갔다 해도.
잠깐만요. 자, 다듬이 이리 하나 할게, 다듬이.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자, 다듬이 삼만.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오만. 좋아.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자, 오만. 자, 사만 원 저기 사만. 자, 사만. 아, 다 삼만 원밖에 안 나오네. 어? 사만 원 될까? 유차례? 음. 이제 없어? 음. 고생했어. 너 못 팔아서 어떻게 안 돼? 맞다, 사만 원. 자, 또. 또 이제 어디 저죠?